안녕하세요. 아리랑맘입니다. 오늘은 가지를 가지고 맛있는 요리로 변신을 시켜 보겠습니다. 오늘도 저만 믿고 따라와 주세요. 먼저 가지를 길고 얇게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주세요. 가지 위에 소금을 아주 조금만 뿌려주세요. 다음은 계란 세 개 정도만 잘 깨뜨릴게요. 계란은 잘 풀어주세요. 다음은 적당한 그릇에 부침가루를 준비해주세요. 이제 소금 뿌려놓은 가지 스포지로 좀 닦아내주세요. 부침가루에 꾹 눌러주면서 가루를 묻혀주고 탈탈탈탈 한번 털어내주세요. 팬에 불을 켜고 열이 오르면 식용유 두 바퀴 정도 돌려주세요. 계란을 한 방울 똑 떨어뜨리고 동 뜨면 열이 오른 겁니다. 열이 충분히 올랐으면 가지를 계란물에 묻혀서 올려주세요. 앞뒤가 노릇노릇할 때까지 구워줍니다. 다시 팬을 올려주고 모짜렐라 치즈를 깔아주세요. 양은 취향껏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 위에 붙여놓은 가지전 올려주시고요. 치즈 바닥이 노릇노릇할 때까지 구워줍니다. 바닥이 노릇노릇해지면 일단 불을 끄고 식혀주세요. 오십 퍼센트 정도가 식으면 돌돌돌 말아줍니다. 네, 치즈는 쫄깃쫄깃하고 가지는 부드럽고 아주 조화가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한번 이렇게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맛입니다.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저는 아리랑맘이었습니다.